샤워 시간이 기다려지는 시원한 수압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코멧 홈 파워수압 샤워기 플러스 PVC 샤워줄 2m는 약한 수압도 강력하게 개선해주어 머리 감을 때나 몸을 씻을 때 시원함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2m 길이의 PVC 샤워줄은 유연하고 꼬임없이 편리하며 아이들 목욕이나 애완동물 씻길 때도 넉넉한 길이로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설치도 몽키 스패너만 있으면 5분 내로 간단히 교체 가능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무광 실버톤의 세련된 디자인과 견고한 마감은 욕실 인테리어와도 완벽히 어울리며 가성비까지 뛰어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실제 사용자들도 수압이 확실히 세지고 설치가 간편해 만족스럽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경제적이면서도 성능 좋은 샤워기를 찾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